그것을 어, 경험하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때 비로소 아, 정말 예수님이 없이는 살 수 없구나. 정말 예수님이 아니면 나는 소망 없구나. 라는 것이 어, 비로소 실제로 깨달아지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부터 갈, 정말 간절하게 주님을 찾기 시작하고 그냥 형식적으로 성경을 읽는 게 아니라 정말 살기 위해서 성경을 읽고 살기 위해서 주님을 찾고 살기 위해서 주님을 갈망하는 네, 그런 시간들이 이제 시작이 됐고, 어, 또 이제 최근에 와서 제 안에 어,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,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을 조금씩 이렇게 주시기 시작하고, 어, 그래서 이제 주보에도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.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원의 구원을 받음이라 라는 이 말씀이 정말 제, 저의 고백과 같은 말씀이 되어서 어, 네, 그렇게 항상 이렇게 고백하게 됐고.